꽁지 이거 실력파 아니야?
크루미, 요새 자기 관리 안 하는 거야?
이거 먹고 정신 차려.
웃음을 참으려는 자.
가이씨.
와, 진짜 무서워. 웃음을 못 참을 자에게는 물벼락이 떨어질 것이니. 와, 진짜 무서워.
네, 저 오늘은 늦게 일어났고요. 햄튜브는 집에 놀러가는 날입니다. 옛날에 제가 약속을 하나 했더라고요. 약속을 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쩌다가 방송에서 얘기했던 바로는 붙임머리를 할 때마다 웃음참기를 찍자라는 얘기가 잠깐 나왔었다는데 연전 잊어버리고 살았다가 며칠 전에 생방송에서 꽁무니들이 그걸 얘기를 <laughs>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<laughs> 가서 찍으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또 가네요. 머리를 많이 정리해 주셔가지고 조금 짧아졌지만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오네요. Go! 진짜 요새 사이코즘은 괜찮아. 엄청 재밌네요. 성대모사! 미쳤어. 아니라 멋졌어. 닥쳐 이 고라니 새끼야! 아, 됐다. 아, 됐다. 아우, 씨. 문 무거워. 어우, 무거워. 안녕하세요.
꽁지님 순대국밥 먹을 거죠?
네, 당연하지.
맛있게 드세요.
와! 와!
순대국.
잘 먹겠습니다. 저는 브이로그 찍고 있답니다.
저 찍는 거 아니었어요?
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 어우, 씨, 뜨겁겠다.
음악 소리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, 근데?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No copyright music 들어야 되는 거.
디테일하시네.
기다려봐.
맛있다.
마음 편안해진다.
진짜 찐 유튜브적 감성이 돼버렸다.
맛있는데요?
이런 노래 들으면 텐션이 올라가는가 보네. <laughs> 맛있어. 매워. 달아. 짜.
짜긴 뭐가 짜.
왜 이렇게 짜? 뭐 고기 엄청 들었네.
제 마음이에요.
사랑해요. 사랑해, 승현씨.
왜 이래?
밥 왜 안 먹어요?
고기를 좀 즐기고 먹으려고. 고기파. 난 고기파거든.
꽁지도 결국 그런 파였구나. 어쩔 수 없는.
무슨 말이야? <laughs> 뭘 어쩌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? 뭘 어쩌려고.
어쩔 수 없는.
저 노래 끄자. 제가 키니까 더 심해진 것 같아. <laughs> 우리는 자꾸 쪼가 나오는 건 저 노래 때문인 것 같아.
짜긴 뭐가 짜.
왜 이렇게 짜? 이건 뭐지?
핸드폰으로 녹음을 따로 해서 해봐야겠어.
잠옷인가? 여기 전혀 햄튜브 집처럼 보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야지.
조명 줄까요?
응?
너무 어두워.
에이씨. 어차피 물난리가 날 것 같지만 대충, 그래서 의미 없을 것 같지만 대충. 저기 립글로즈 있어요? <laughs>
바세린 같은 거요?
아니요. 립에 바세린 발라요?
건조하면은 발 뒤꿈치나 입술이나 다 똑같지 뭐.
발 뒤꿈치랑 입술이랑 같은 걸 발라요?
네. 뽀뽀크림. 은밀한 곳에.
그렇게 드립치면 나 한도 끝도 없이 생각해. 조심해. 이대로 집에 갈 수 있...
와, 무섭다. 스탑해요, 스탑.
Stop.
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
Little bit, little bit lighter. 네, 그 정도면 좋아요.
딱 좋아요.
좋아요. 아, 좋아요!
좋아요. 저 TV 음악 들어가도 돼요?
나머지는 다. 응.
네. 내 노랫소리 들어도 돼요?
응. 토하는 소리랑 방구 소리만 아니면 돼.
똥물을 부어버릴 거야. 햄튜브 채널에 올라오는 웃음참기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옛날에 이렇게 콜라보 찍으면 막 서로 예고해주고 그랬었는데, 그죠?
그니까.
자, 이제 꽁지님 채널로 다들 고고싱 이러면서 그런 훈훈한 장면 찍었었는데.
맞아. 맞아. 이제 인성 다 들클러 먹었어.
맞아.
아무도 서로 홍보해주지 않아.
<laughs> 야!
<laughs>
해가지고.
아이패드로 보게?
근데 충전이 안 돼 있을 것 같아.
오늘 웃음참기 챌린지를 할 건데 물을 입에 머금고 할 거래요. 무슨 생각일까요? 여긴 햄튜브네 집인데. 청소할 걱정. 한국인이라면 응당해야 할 것을.
한숨 푹푹 나옵니다.
컬러.
<laughs> 미리 좀 웃어놔야겠다.
아, 왜 뭔데? 무섭게 그러지 말고.
너무해.
뭐야? 아무 색도 안 나와. 어디 거예요?
어디 거 알면 뭐하게.
응, 그래? 나 연한 거 좋아해. 잘 쓸게요. 구름이 언니 기억 안 나? 구름이, 구름이, 구름이. 언니 기억 안 나?
아, 구름아, 나 빗질 좀 해야겠다.
구름이, 요새 자기 관리 안 하는 거야?
구름이.
나 오늘 진짜 안 웃을 거야.
웃기만 해봐.
진짜야. 나 요새 웃음이 없는 사람이야. 차디차다고.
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
<gasps> 이거 색깔 진짜 마음에 들어.
왜?
나 주라.
낙서? 아, 왜? 이거 먹고 정신 차려.
오, 완전, 완전 예쁜데? 이거 어디서 샀어요, 이거? 선물이야? 멜릭신? 멜릭시어 비건 lip butter.
그게 니?
멜릭서 vegan lip butter. 나 이거 요새 안 보여, 눈이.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주 뷰티긱스.
그게 찍으면 나와요?
어? 아니, 확대해서 찍은 거라서. <laughs> 누드 크래커구나.
뉴드. 뉴드.
나도 가운 줄 거죠?
웃음을 참으려는 자, 햄튜브 채널로 와라.
아이씨. 와, 진짜 무서워.
웃음을 못 참을 자에게는 물벼락이 떨어질 것이니.
와, 진짜 무서워.
내 오프닝 대박?
준비된 거였구나.
참고로 엄마 거예요.
이건 뭐지?
핸드폰으로.
잠옷인가? 난 이걸 보고 이게 왜 여기 있지? 이러면서 옆에 지웠는데 아, 나를 위한 거였구나.
웃음을 참으려는 자,
그거 알아요? 나 되게 습관적으로 웃을 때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는 버릇이 있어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알았지?
잘해봐.
우리 잘 좀 해보자.
잘해봐요. 피디님.
웃음을 참으려는 자,
웃음을 참으려는 자
물벼락의 고통을 감내해야 한다.
감내해야 한다.
웃음 참기 5탄.
5탄이요?
아니, 몰라요, 사실. 오늘은 꽁지님 붙임머리를 한 기념으로 오랜만에 우리가 모여서
아, 고춧가루 꼈나 혹시?
물을 가득 머금고 뿜으면은 얼굴에 낙서 하나씩 하는 걸로.
뭐 하는 건 그 얘기까지 없었잖아요. 아, 진짜 안 해도 돼? 진짜 해도 돼? 진짜 해?
몰라요.
그래?
아, 근데 물만 안 내뿜으면 안 웃은 걸로 쳐줄게요.
웃음 참기 아니라 뿜?
물뿜 참기 챌린지.
<laughs> 이제 가볼게요.
꽁지님이랑 마리오 카트 해보려고요.
재밌겠다. It's me! Mario! 빵 빵 빵 빵 빵 빠당 빵 땡땅 띵똥 땡땅 띠동똥. 그래. 빵빵빵빵.
와. 여기서 찍어야 돼. 자, 꽁지야, 도넛 먹으라. 도넛 먹으라, 도넛 먹으라. 맛있게 먹으라. 자,
우와. 난 뭐야?
여기서 골라야 돼요.
해. 아이씨, 깜짝이야.
부숴버리겠어.
나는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
<laughs> 아우씨, 뜨거워.
뭘 어떻게 하는 거야? 나 키도 몰라.
그냥 뭐 누르면 나가고.
이렇게 째째하게 굴 거야?
<laughs> 나도 진짜 몰라.
<laughs>
와.
오.
죽여버려.
오!
와이!
Oh my God.
Oh my god, 김치. 아, 네!
아, 꺼져, 꺼져.
내 아이템 저 마리오 새끼가 먹었어.
아이씨. 나 5등이야? 몰라. 이거를.
아!
아, 나 꼴찌야. 미쳤어.
개 못해.
오늘 진짜 죽여버릴 거야.
나 1등이, 아!
오, 누구야?
뭐야. 아, 저 새끼가 나 제쳤네?
어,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어, 뭐야, 이거 어디야? 뭐야, 이거 어디야?
아, 나 어떻게 4등이야. 마지막에 5등이야.
어, 나 5등이야, 4등이야, 3등이야!
아! 마지막에 언제 따라왔대? 와, 진짜 얌생이들.
되게 우연히 그거 탔어, 지름길.
그니까.
뭐야? 아, 오, 오,
여기 맵 너무 어렵다.
아, 씨.
아! 아, 근데 바로 뒤에 있네.
오,
아, 나 진짜 그런 식으로
안 돼, 내 바나나.
살지 마라. 아, 어떡해.
오케이.
야, 나 8등이야?
운전 잘한다면서요.
나 9등이야?
<laughs> 와, 씨, 미쳤다. 뭐야, 나.
아, 씨, 조졌네? 꽁지 이거 실력파 아니야?
나. 고생했어. 고생? 고생했어. 아이씨. 아이씨.
아, 바나나.
예, 감사합니다. 오, 나 1등이다. 언제? 빠식이야. 와, 내 바로 앞에 있는데.
와, 너무해. 나 진짜 한 번 더 이겨보고 싶다.
이기니까 존재미야. 계속하자. 밤새자 우리.
무서워.
뭐야 이거? 아, 도로마다 이씨 진짜. 아이 진짜. 어이씨. 안돼, 바나나 먹지 마. 안돼.
맛있냐? 바나나? 오, 개 잘하네.
나 지금 6등이야.
왜 이렇게 못해? 개 못하네.
아, 와, 식물한테도 먹혔어. 이번 판 지는 판이네.
와! 와!
응, 3대1. 응, 3대1.
아, 재밌네요.
도넛 좀.
아. 안녕히 가세요, 꽁지님. 오늘 덕분에 하루 즐겁게 보냈습니다. 안녕. 웃음 참기가 궁금하다면 햄튜브 채널.
사랑해. 사랑해, 짝짝이. 응. 아유, 응. 아유, 아유, 예뻐라, 짝짝이. <laughs> 어휴, 어휴, 짝짝이. 아유, 예뻐, 짝짝이. 아구, 이뻐라, 아구, 이뻐라. 응, 예뻐라.